젤다의 전설. 아마 오늘 다 깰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요. 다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가자. 오늘 예, 링크 눌러보면 지금 다 보시다시피 대연자들을 다 구했어요. 이제 남은 건 그렇습니다. 이제 마지막 성으로 가서 젤다 공주를 구할 것만 남은 것 같아요. 젤다 공주를 구하러 가보도록 하죠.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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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 아, 근데 이게 컬렉션이 있더라고요. 잠깐만요. 지금 소리 다 들리시죠? 컬렉션 보니까 내가 못 얻은 아이템이 있어. 봐봐요. 아래 화면 보시면, 예. 지금 못 얻은 아이템이 있어가지고 요거 뭐 뭔지 모르겠지만 뭐 없어도 뭐 나쁠 건 없을 것 같긴 한데 일단 뭐 슬카요 어서오세요. 아, 이사, 예, 지금 이사 때문에 지금 죽겠어요. 후보풍이 너무 너무 힘들어요 지금. 이게 뭔지 몰라서 저 뭐 적당히 진행했다고 보는데, 예, 갑시다. 자, 아무튼 뭐 롤 아래 있는 것으로 갑시다. 아이고, 쪽비님 별풍선 11개 감사합니다. 11개 감사해요. 1 더하기 1은 귀요미 감사합니다. Thank you very 감사. 감사해요. 이사 가세요? 뭐연 이사? 예, 허니버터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자. 뭐야, 왜 한 방이네? 나 짱 세졌다. 하! 엄청 세졌구나. 뭐지 이거? 으아힝! 아항! 이런. 자, 뭐, 아, 이제 좀 텐션을 좀 올려서 방송을 열심히 해보려고. 이렇게. 자, 하트 가볍게 얻고요. 멘트가 쉬면 안 되는데 제가 요새 너무 나태해져 있었죠. 3DS 게임 중에 특히 포켓몬스터 오메가루비 알파 사파이어 버전을 하다 보니까 배틀할 때 너무 틈이 남다고요. 이게 그러니까 멘트 빈 공간이 될 수밖에 없. 이거 뭐야? 아이고, 쪽비님 별풍선 22개 감사합니다. 2 더하기 2는 귀요미 감사해요. Thank you very 감사. 감사합니다. 자, 2 더하기 2는 귀요미까지 감사해요. 자, 아무튼 뭐 성으로 가보도록 하죠. 성. 어이힝! 또 데미지 먹을 뻔. 또 데미지 먹을 뻔 했잖아! Fireball은 막을 수 없나요? 막을 수 없네요. 아, 여기 아직 안 갔었네. 이거 말 좀 걸어둘 거예요. 자, 중간 세이브 합시다. 자, 별풍요도 하지 마세요. 이거 엔딩 끝나면 예, 포켓몬을 하게 되겠죠. 오, 야, 깜짝이야.
링크 들리시나요? 이제 저도 더 이상 유가를 막을 수 막고 있었구나. 잡힌 줄 알았는데 막혔었구나. 자, 유가의 부하들도 로랄성에 잔뜩 나타나 버렸어요. 자, 성의 결계를 풀겠습니다. 어서 와주세요. 이 결계 결국엔 힐다 공주가 걸어놓은 거였어요? <laughs> 덜덜. Hookshot? 방패는 hookshot으로 막으면 된다 이거죠? 알겠습니다. Hookshot을 넣어놓고 진행해보도록 하죠. 로랄성, 하이랄성이 아닌 로랄성이에요. 하이 로우. 엄마 깜짝이야. 아, 야, 얘 뭐냐? 처음 보는 애 같은데. 자, 아무튼 가볍게 쓰러뜨리고 하이와 로우. 위에 있대서 하이고 이건 아래의 세상이라 로우인가봐요. 어디가 위아래인지는 잘 모르겠지만요. 자, 벽화로 지나갈 수 없군요. 깜짝이야. 히히, 아힝! 아, 이게 고저차가 살짝 top view 형식 게임이라 고저차가 약간 이상해요. 계단에서 제가 때리면 제대로 맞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대시로 공격을 하면 내가 더 맞네요. 이런. 어떻게 잡을까? 아, 이것 봐. 안 맞아. 아항! 아, 어차피 맞으면 그냥 돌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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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진. 이런. 저런 조물의 기모 한 마리 때문에 피가 이만큼이나 달다니. 웬 돈? 저는 <laughs> 예, 굉장히 쫄보기 때문에 피를 좀 채우고 갈게요. 이럴 수가. Fireball? Fireball도 되겠다. 비켜, 비켜, 비켜! 몬스터의 간. 아, 나 그러고 보니 물약 있나? 물약이 없네요. 물약이 없는데. 물약 먹으려면 또 다음이 아니라 하이랄로 가야 되는데. 아, 물약 사러 갑시다. 별수 없다. 이거는 물약을 사러 가야겠다. 보스 따지자면, 아이고. 보스 스테이지라 물약이 필요해요. 비켜주세요. 실력이 그대로라고요? 그런 심한 말을. 물약을 사러 갑시다. 좋아요. 바로 마법 할머니의 집으로 날아가죠. 이제는 여기 아이린을 구했기 때문에, 할머니가 피도 체력을 회복해줘요. 핵이득. 그냥 들어가면 피 회복해줍니다. 병에 있는 거 버린가요? 예, 그렇습니다. 이거 계속 <laughs> 어디에 쓸지 모르겠어요. 비싸게 샀는데. 자, 안녕하세요. 딱 인사. 이거 바람의 나라에서 죽고 나서 성황 <laughs> 거기 뭐냐? 거기 가가지고 <laughs> 살려주세요 하고 감사합니다 하면 피 채워주는 거 있잖아요. 그것처럼 안녕하세요 해주면 피를 다 채워주죠. 자, 카카리코 마을에 벌아저씨 주세요. 아, 주면 무슨 일이 있나요? 뭐가 있다니까 가보죠.
무슨 이벤트가 따로 있나? 가자. <laughs> 아, 불쌍해, 이 아저씨. 이거, 살아온 거야? 아니, 팔고 싶긴 한데. 여기 뭐가 있나요? 벌 주면 뭐가 있어? 황. 지붕에서 뭐야, 여기 지붕에 무슨 이벤트가 있나 본데? 지붕에 무슨 이벤트가 있는 것 같다, 여기. 여기 뒤에 돈이 있네요. 어떻게 가지? 이건 뭐야? 돈이다. Thank you. 여기 위에 이런. 누구한테 줘야 돼요? 누군지만 알려주세요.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말고. 내가 궁금하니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지진이 발생했으니 이상무? 벌 아저씨가 있어요? 벌 아저씨라. 찾아봅시다. 알겠어요. 어디 집인지 모르겠지만 찾아보도록 하죠. 엇갈림 안 해요. 집 안에 있단 얘기지? 도구점. 그러고 보니 뭐 새로운 도구는 없나? 저기요? 뭐 있나요? 뭐야 이건? 이건 뭐야? 폭탄, 휘리릭 열매. 모험을 떠날 거라면 가지고 있는 게 낫겠지. 던전 입구까지 이동해 시켜주는 그런 아이템이래요. 필요 없죠. 뭐야? 아, 아하, 아하. 저 밖에 사는 이거, 이 하트. 밖에 그냥 돌아다니는 거 그냥 잠자리 틀을 잡은 거래. 뭐야 이건 이런 것도 있었나? 집에 뭐가 그려져 있다고? 표지에 벌이 있다는. 표지? 이건가? 아닌데. 왜 나 못 찾죠? 나 눈이 이상한가? 밀크바. 아, 이 윗집이구나. 여기네요. 갑시다. 어머! 아, 이게 왜 이래? 벌 아저씨, 붕! 아, 링크. 어라, 나 기억 안 나? 안 나는데요? 예전에 자주 벌을 잡으러 다녔잖아, 붕. 예전에 비해 겉모습이 많이 바뀌어서 모르는 거.
뭐라는 거야, 얘? 아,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닌데 벌 옷을 입었나봐요. 자, 아무튼 작은 부탁이 있어. 벌을 잡아줬으면 좋겠어, 봉. 그 병에 넣어서 가지고 오면 돼, 봉. 자, 잠자리채 없나? 그래요. 잠자리채 주세요. 따다단. 잠자리채를 수 있다. 두근두근 공중체지. 아, 이게 이 아이템이구나. 벌에 둘러싸여 노후를 보내는 게 아저씨의 꿈이야, 봉. 그러다 쏘이는데. 자, 좋아요. 이거 컬렉션 봐봐. 는 없는데? 없는데? 는 여기에 있네요. 잠자리채. 뭐 아무튼 저는 이미 벌이 있죠. 예, 탁준이님 어서오세요. 여기 황금벌, 존차는 찾을 수 없는 금빛으로 빛나는 벌, 고가에 거래된다. 이거 느느낌표 이것은 뭐 황금벌? 고마워 봉. 정말 정말 고마워 봉. 이 황금색 빛깔, 부드러운 털, 달콤한 향기, 퍼펙트. 달콤한 향기? 예, 정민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기쁜 날은 50평생 처음이야. 50살에 저런 옷을. 자, 이건 보답이야 봉. 벌 배지를 받았다. 벌 그림이 그려진 귀여운 배지. 이제는 벌도 무섭지 않다. 어? 벌 배지라고 해 봉. 그 배지를 가지고 있으면 벌이 친구가 되어준다고 봉. 이제 공격 당할 일도 없는 거지. 이제 벌 찾기도 수월해질 거야. 이제 벌이 날 공격하지 않나봐요. 말이나 걸어볼까? 벌들은 풀을 부으면 좋아해. 풀을 베면 나타날 거야. 자, 뭐, 그래요. 이상한, 뭐에 쓰는지 모를 그런 이상한 배지를 얻었는데 이게 여기 들어가는 거였구나. 자, 벌 배지. 벌과 사이좋게 지낼 수 있는 배지. 이제 더 이상 쏘일 걱정은 없다. 라고 하네요. 좋아. 풀, 아이템 풀로 모은 거네, 이러면. 자, 뭐, 그러면 이제 이 빈 병에 푸른 물약을 하나 더 담아갑시다. 얼마나 좋아. 가자. 빗자루 너무 험하게 다뤘대. 좀 타고 가지 매달려 가니까 그렇지. 좋아요. 벌을 채우라고요? 벌을 채워서 뭐해? 벌을 채워서, 벌이 그렇게 좋아요? 벌이 좋아요? 말씀해주세요. 벌이 좋다고? 벤다, 벤다. 예, 검 강화시켰습니다. 벌은 돈 벌기용. 자, 그렇습니다. 물약을 채워갑시다. 내가 더 세요. 50루피, 나 돈 필요 없어. 가자. 푸른 물약을 만든다. 200원과 몬스터 꼬리 10개. 돈은 그렇다 치고 몬스터의 꼬리 이게 은근히 게임하면서 계속 모았는데 별로 그렇게 많이 모이진 않네요. 가자. 이거면 충분해요. 이제 바로 유가 최종 보스죠? 아마도?
사과나 하트도 병에 넣을 수 있대. 예, 이제 최종 보스 잡으러 갈 것 같아요. 바로 갑시다. 돈이 400원 있는데 이거는 도구를 살 수 있을 것 같진 않고요. 피 달았잖아, 피 달았잖아. 좋아요. 피 리필. 하트 조각만 모으면 퍼펙트. 뭐 하트 모으는 거는 뭐. 자, 바로 유가를 쓰러뜨리러 갑니다. 무서워, 무서워. 자, 바로 앞이지만 이렇게 택시 타고 가는, 예, 된장남 링크예요. 가자. 저 돼지는 무시하고 저장합시다. 저장. 저장하고요. 두두두두두두. 자, 이번에야말로도 아니지. 솔직히 뭐 이 정도면은 저 녀석들 내 앞에 방해는 없을. 받아라! 받아라! 이런. 피 달았잖아, 이씨. 피 달았어, 피 달았어, 이씨. 이씨, 이씨. 는 회복. 착한 녀석이었군. 착한 녀석이었네. 미안하다. 뭐야, 이건. 아, 또 얘야? 기절! 기절시키고 때립니다. 기절시키고 때립니다. 기절! 이런. 기절시키고 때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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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쓰러뜨리면 돼요. 여기가 어렵다고요? 좋아요. 하트까지. 자, 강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여기서, 오호. 그렇군. 여기 노가다 하기 좋을 것 같네요. 그냥, 뭐, 야, 이거 장난 아닌데? 야, 이 노다지 땅인데, 여기? 야, 노다지잖아, 이거. 야, 뭐야, 여기 뭐야? 여기. 꿈의 노가다 장소 같은데, 여기? 여기 자주 오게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뭐, 스포일러나 이런 건 자제해주세요. 뭐, 트릭, 기믹 이런 거는 제가 푸는 게 재밌으니까. 네, 악어카카먹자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허, 쟤 나 싫어. 난 니가 싫어. 니가 정말 싫어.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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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기절시키고 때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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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림. 예, 정민님 안녕하세요. 저는, 예, 굉장히 <laughs> 간이 약해서 풀피가 아니면은 잠을 들 수도 없어요. 피를 채우고 갑시다. 풀피를 유지하는 거야. 풀피를 유지하면서 진행을, 야, 이거 뭐 깜짝이야. 깜짝 놀랐잖니. 기절시키고 잡읍시다. 좋아요. 아하, 아, 저 판정 이상해. 이상해, 너 이상해, 이상해, 씨. 여기서 하트가 나오면 개이득일 텐데. 아, 여기 일단 기본적으로 해골이 굉장히 많네요. 여기 뭐냐? 여기 왠지 벽 타고 가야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이네요. 역시 뭔가 있네요. 자, 몬스터의 프로젝트 있다. 뾰족해서 딱 이런.
자, 왜 분노에 빠지셨어요, 다들? 용녀는 도발을 썼다. 뭐야, 이거. 저 문은 뭔지 모르겠지만 가봅시다. 기절을 쓰러뜨립니다. 그리고 저기선 불 나올지, 얼음 나오네. 이런 창피해라. 여기는 폭탄을 놓으라고 이렇게 폭탄 모양이 있는 것 같고요. 여기를, 자, 이 맵을, 여기 이것 좀 분석 좀 해보자. 는 벽, 안되네. 뭐지 이게? 보안이 뭔가 해야 될 것 같고, 여기 폭탄을 놓으면 될 것 같아요. 자, 폭탄을 놓읍시다. 폭탄, 폭탄. 아닌가? 아, 아니었니? 뭐지? 들어가서 폭탄 놓으라 이건가? 으이, 깜짝이야. 으이, 깜짝이야. 으이, 깜짝이야. 으이, 깜짝이야, 건법. 좋아. 아, 깜짝이야. 아, 진짜 깜짝이야. 아, 진짜. 이래인. 뭐지? 비둘기니 스티커 한 개로, 예, 서포트 가입 감사해요. 235번째 서포트 가입 감사합니다. 아, 이걸 여기에 놓으라 이거구만. 넌 좀 비켜줄래? 어여, 야, 나 얘랑 같은 방 쓰기 싫어요. 같은 방 쓰기 싫어. 싫어. 나 너랑 같은 방 쓰기 싫어. 각방 쓰자, 우리. 이런 게 아니었나 보다. 이게 아니었어. 이게 아니었어. 난 나갈 수가 없게 됐어요. 망했다? 는 던진다. 역시 완벽해. 내 추리. 엄청난 추리. 뭐지? 아하. 여기서도 폭탄을 놓고 이렇게 Fire in the hole 하면은 제대로 던져야지. Fire in the hole 이렇게 하면 되겠죠? 깜짝이야. 하트 먹어서 풀피를 만들어줍니다. 어디야? 뭐 교환 자랑은 뭐 여기서 물어보지 마요. 그거 질리지도 않아요. 던진다는 실패. 도망청. 흥청망청. 어디야? 아, 던지고 빠르게 빠르게 해. 좋아요. 이렇게 가서 상자를 엽시다. 20루피. 뭐지? 그렇군요. 여기에 폭탄을 놓고 빠르게 옆으로 넘어갑시다. 이쪽으로 가면 되겠죠? 좋아요. 여기는 뭔지 모르죠. 못 가는 거고. 어허. 저 커다란 거 부수면은 굉장히 이득을 볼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 부셔지지 않을까? 빠사! 터져라! 빵이야! 젤다는 다 깨고 하트 모으기 정도가 되지 않을까요? 그냥 all collection을 하는 거 정도. 자, 아무튼 뭐 저쪽으로 이제 이렇게 가볍게 갈 수가 있게 아니었네? 실수다. 속았어. 빠사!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내려가. 잘못, 내려오면 안 되는 건데 내려왔어. 내려오면 안 되는 것 같은데. 예, 라일님 어서오세요. 이씨, 이씨, 으씨, 으씨. 어마어마어마어마어마. 이게 무슨 의미가 있죠? 아항. 잠깐만요. 자, 제대로 하자, 제대로. 다시, 다시. 아무 데나 가면 돼. 어? 설마 사까 이렇게 편하게 가는 방법이? 역시. 자, 이렇게 가고요. 어디로 가야 될지 일단 모르잖아. 니넨 뭐니? 니넨 뭐니? 니넨 뭐니? 니넨 뭐니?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결국엔? 저 위쪽인가요? 여긴 넘을 수가 있나? 이렇게 넘어가네요. 일단 좀 돌아가 봅시다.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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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좋아요. 그 다음에 이쪽, 뭐야, 이게 무슨 의미가 있지? 무슨 의미가 있지? 여기로 넘어가란 얘기인가? 이렇게 가서 여기 문이 열리면 문이 열린다! 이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걸 치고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니까 내가 당황하게 되잖니? 자, 여기서 이제 쓰러뜨립시다. 쓰러뜨립시다. 쓰러뜨리고, 그 다음에 폭탄 넣고, 거기야! 거기, 거기, 거기! 그래, 거기에 폭탄이 있어. 거기! 그래, 폭탄이 있단다. 그냥 진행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였구나. 결국엔 저 폭탄이 도달할 때까지 이 녀석을 어떻게 봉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예, 치라치님 안녕하세요. 아, 천리님 제가 알아서 할 테니까 괜히, 예, 말씀해 주실 필요 없습니다. 자, 아무튼 폭탄꽃을 저기까지 도달시키게 하면 되는 것 같아요. 대충 뭔지 확인은 했으니까 금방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치라치님 안녕하세요. 허여. 가자. 애기야, 가자. 자, 여기로 지나서 일로 가야 되겠지? 가자. 아, 토요일날 젤다의 전설 사셨어요? 어허. 아, 내가 왜 이랬지? 채팅 보다가 이런.
빨리 빨리 비켜 비켜 비켜! 띵! 야, 이쪽으로 어떻게 못 오겠니? 어떻게 안 되겠니? 어떻게 안 되겠니? 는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되겠죠. Come on. 얘 거슬린다, 은근히. 일로와, 임마. 일로와! 짜증나. 아, 짜증나. 야, 일로와! 항마! 잠깐. 피, 다 베어버렸네요. 가자, 친구야. 오빠 믿지? 몸으로 막는다! 몸으로 막는다! 학! 잠깐만, 잠깐만. 님아! 그 길을 건너지 마세요. 자, 좋아요. 뭔지 모르지만 여기에서 뭔가 열쇠가 나오지 않을까? 자, 작은 열쇠를 획득했다. 열쇠로 잠긴 문을 열 수 있게 됐대요. 자, 하지만 여기서 바로 나가는 사람은 초보자가 되겠죠. 뭔가 있지 않나 이렇게 쭉쭉 둘러보고, 예, 전 초보자가 될게요. 바로 갑시다. 뭐야. 아, 햄버거 빵 또 나왔네. 이번엔 좀 상했나봐요. 색깔이 왜 저래? 지지, 지지다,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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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다, 지지, 지지. 뭐지? 야, 안 내려가면 안 돼? 야, 안 내려가도 될 것 같은데, 이거? 뭐야, 얘. 굳이 내려가야 됩니까, 얘? <laughs> 내려가서 싸우세요? 안전빵! 안전빵! 솔직히 뭐 내려가서 잡아도 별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스태미나 회복하면 그냥 아래로 내려가서 잡아보도록 하죠.
아, 이거 폭탄 던져서 깨는 게 아니에요. 그냥 제가 그냥 하찮게 업신여기다 업신여기다 좀 해보고 싶어서 업신여기다 다다 해보고 싶었을 뿐이죠. 이렇게 꼬리를 치면 돼요. 꼬리를. 깜짝이야. 깜짝 놀랐잖아. 왜 그래 왜 그래. 진정해. 진정해 친구양. 아, 좁아. 좁아. 뭐 HP는 주겠지. HP만 주면 돼. HP. HP. 아, 안 주니? 안 주네요. 여기에 하트가 있어요. 그래도 하트 하나. 여 벽 쪽, 벽이 좀 지나가면 안에 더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여기 하트 2개 먹고 내려갑시다.